자, 여러분, 동양 철학에 나오는 육십 가지 성격 유형 중에 정말이지 가장 순수하면서도 날카로운 지성을 가졌다고 하는 아주 특별한 원형이 있거든요. 오늘 우리가 바로 그 주인공, 경자일주, 이른바 하얀 쥐의 비밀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차가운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샘물의 지혜라. 이게 무슨 말일까 싶으시죠? 근데 이 시적인 이미지가요, 바로 오늘 우리가 탐구할 경자일주의 본질을 정말 완벽하게 보여주는 한 문장이에요. 단단한 금속의 기운과 지혜로운 물의 기운이 만난 거라니까요. 정말 신비로운 조합이죠.
그래서 말이죠. 이번 시간에는 이 경자일주가 가진 순수함, 그리고 아주 날카로운 면이 어떻게 딱 만나서 뭐랄까 일종의 천재성으로 폭발하는지 그 비밀스러운 메커니즘을 제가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.
자, 그럼 첫 번째 섹션, 하얀 쥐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경자일주를 이해하려면 이 하얀 쥐라는 상징을 알아야 해요. 근데 왜 하필 하얀 쥐일까요? 많고 많은 동물 중에 그 본질부터 한번 파고 들어가 보죠.
경자일주의 핵심은요, 딱 두 가지 에너지의 만남이에요. 간단하죠? 하늘의 기운인 경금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아주 단단한 바위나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같은 거예요. 그리고 땅의 기운인 자수는 깊고 맑은 물을 뜻하거든요. 이 강렬한 금속이랑 지혜로운 물이 딱 만나는 거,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.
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? 이 두 에너지가 완전히, 정말 완전히 반대라는 거예요. 한쪽은 가을의 서릿발처럼 날카로운 금속의 기운, 진짜 뭐든 베어버릴 것 같죠. 근데 다른 한쪽은 한겨울의 깊은 물처럼 모든 걸 품는 지혜의 기운이에요. 이 완전 다른 양극단의 에너지가 만나니까 와, 이게 상상도 못할 시너지를 내는 거죠.
그래서 이걸 딱 한마디로 표현하는 말이 있어요. 바로 금수쌍청입니다. 이게 뭐냐면 금이랑 물이 만나서 서로를 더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준다는 뜻이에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단단한 보석 원석을 맑은 물로 싹 씻어내면 어때요? 더 영롱하게 반짝이겠죠. 바로 그 모습이 경자일주가 가진 총명하고 순수한 지성의 진짜 모습인 겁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맑고 깨끗한 기운이 현실에서는 과연 어떻게 나타날까요? 지금부터 경자일주의 첫 번째 강점이죠. 그 빛나는 혁신가의 면모, 그 근원이 대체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경자일주의 지성을 이해하려면 이 단어를 꼭 알아야 해요. 바로 상관인데요. 이게 글자 그대로 보면 관을 상하게 한다 뭐 이런 뜻이라서 옛날에는 좀 반항아 같은 느낌으로 봤거든요. 근데 지금은 완전 달라요.
낡은 틀을 깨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혁신의 에너지. 이렇게 보는 거죠. 완전 재해석된 거예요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이 상관이라는 에너지가 경자일주한테 뭘 주냐? 바로 말을 엄청 잘하게 만들고 기획력 끝내주게 하고 날카롭게 비판도 잘하고 예술적인 감각까지 거의 뭐 만능이죠. <laughs> 이런 다방면에 걸친 지적 재능을 그냥 팍팍 밀어주는 거예요. 그러니 이분들이 타고난 개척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.
근데 모든 동전의 양면이 있잖아요? 칼이 너무 날카로우면 가끔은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줄 수도 있겠죠? 이 예리한 지성도 마찬가지예요. 때로는 너무 날선 비판이 되기도 하고, 와, 진짜 아무도 못 말리는 우주 최강 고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. 이것도 인정해야 하는 경자일주의 또 다른 모습이죠. 자, 그런데요. 아이디어가 아무리 좋아도 그걸로 끝이면 안 되잖아요? 천재성은 거기서 완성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경자일주의 두 번째 강점, 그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진짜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그 무시무시한 집중력의 비밀, 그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아마 이 사라는 글자 보고 좀 놀라셨을 수도 있어요. 죽을 사, 자니까. 근데 이거 절대 그런 물리적인 죽음이 아니에요. 오히려 그 반대죠. 바깥 세상은 그냥 딱 차단해버리고 오로지 한 가지 목표에만 모든 정신을 쏟아붓는 상태. 그야말로 최고의 몰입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. 전문가, 장인이 되는 바로 그 길인 거죠.
바로 이 지점에서 경자일주의 진짜 힘이 나오는 거예요. 아이디어를 막 폭발적으로 뿜어내는 상관의 창의력, 그리고 한 번 시작하면 무조건 끝장을 보는 사의 집중력, 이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에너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는 거, 이게 바로 경자일주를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.
그래서 이게 바로 경자일주만의 독특한 성공 공식인 셈이에요. 한번 보세요. 첫 단계, 상관 에너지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딱 태어나죠. 그럼 두 번째, 사, 에너지가 그걸 딱 이어받아서 그냥 집요하게 파고드는 거예요. 그럼 마지막에 뭐가 나오겠어요? 그렇죠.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걸작이 탄생하는 겁니다. 우리 보통 아이디어는 있는데 실행을 못 하잖아요. 근데 경자일주는 그 두 가지를 다 가진 거죠.
자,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에너지 조합이 현실에서는 어떤 모습일까요? 이 재능을 가지고 어떤 길을 걸어가게 되는지 구체적인 직업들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
여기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텐데 공통점이 있어요. 전부 다 독립적인 전문성이 필요한 일들이라는 거. 그쵸? 어떤 꽉 짜인 조직에서 위열에 따지는 것보다는요, 연구나 예술, 기술처럼 자기 창의력이랑 지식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곳에서 내가 이 분야 최고다 하는 길을 가는 거죠.
우리가 잘 아는 분들을 예로 들면 이게 확 와닿을 거예요.
비평가 진중권 씨의 그 날카로운 말들, 소프라노 조수미 씨가 보여주는 그 완벽한 예술의 경지, 또 가수이자 사업가인 강민경 씨의 그 다재다능함. 이분들 모두가 경자일주의 특성을 정말 잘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시라고 할 수 있죠.
자, 그럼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조각들을 한번 싹 모아서 이 빛나는 개척자, 경자일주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경자일주는요, 머리는 차갑고 가슴은 뜨거운 그런 선구자예요. 순수한 이상을 꿈꾸지만 그걸 그냥 꿈으로만 두는 게 아니라 그걸 현실로 만들어낼 가장 날카로운 칼, 즉 지성을 가진 존재. 바로 그런 사람들이죠.
그리고 기억해야 할 건 오늘 우리가 이렇게 깊이 파고든 경자일주가 육십 가지나 되는 인간의 원형 중에 딱 하나라는 거예요. 이 동양의 지혜가 얼마나 다채로운 사람들의 모습을 담고 있는지 정말 대단하죠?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여러분이 가진 가장 날카로운 재능은 세상을 밝게 비추는 등대인가요? 아니면 무언가를 베어내는 칼날인가요? 뛰어난 재능에는 늘 책임이 따르기 마련이죠. 오늘 우리가 나눈 이 경자일주 이야기가 우리 각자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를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